자, 민호 안녕?
안녕!
안녕. 자, 내가 오늘은 어, 어, 이브이히어로즈 아빠가 준비를 했고요.
이브이 히어로즈.
이거는 이제 뭐예요? 강화 확장팩이에요. 그죠? 강화 확장팩. 네, 그거 두 개를 뜯을 생각인데 두 개를 뜯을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카드를 뜯었는데 거기에서 특일이 나온다. 특일? 아니면 골드 카드 중에 인텔리레온이 나온다.
닌텐도.
그러면 거기 끝이에요. 거기서. 어, 근데 만약에 한 대를 뜯었는데 어, 뭐, 꽝 나온다든지 슈퍼 레어가 나오면 그러면은 다시 또 하나 뜯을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두 개를 뜯을 건데 처음 게 너무 좋게 나오면 그만 거기까지 할게요. 알았지? 자, 그러면 먼저 뭐 할 거예요?
이거.
그거 자, 놔두고. 자, 아예 좋은, 좋은 게 처음부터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인텔리레온은 사실 저희가 그거 있으면은 이제 골드카드, 어메이징, 어, 울트, 뭐지? 울트라 레어지? 어, 울트라 레어가 거의 다 있는 거라서, 그거, 음, 그래서 사실, 사실 그리고 민호가 인텔리레온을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이게 한 개만 더 보면 돼.
예, 그래서 그게 나오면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민호가. 예, 그래서 그게 나와도 좋고, 아니면 특일이 나와도 좋고요. 예, 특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닌텐도.
저희 좀 특일 좀 나와야 돼요. 예, 특일.
특일이 몇 개 없어요.
예, 특일, 나 좀 있긴 있는데, 예, 하이퍼 레어 특일이, 어, 그쵸?
그쵸? 응.
그래서 좀 나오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꽝입니다. 아, 빨리 나와. 주피 많아. 어. 자, 저희 주피. 지금, 지금 보면은 블래키가 제일 없어.
응.
블래키가 제일 없어. 영. 자, 꽝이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주, 피카츄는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리고 저희가 이브이도 모으고 있고요.
우와.
그 다음에 홀로카드도 모으고 있습니다.
특일.
조용, 조용, 조용. 자, 볼게요. 특이 지금 뭔가 나왔습니다. 좋은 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laughs> 자, 자, <laughs> 됐어. 하지 마. 왜 그래. 자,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자, 자, 마그 카르고, 메론꿍. 메론꿍도 민호야 저거지.
네.
쏘교모가, 그러면 메론꿍이 진화하면 쏘교모야?
네.
아, 그 다음에 모래꿍, 그 다음에 플라에테. 자, 하나, 자,
에브이.
에브이브이 슈퍼 레어 특일! 에브이브이 슈퍼 레어 특일 나왔습니다. 와!
근데 또 나올 수 있어.
아, 아니야. 여기서는 하나밖에 안 나와. 자, 에브이브이 슈퍼 레어 특일. 와, 대박입니다. 와, 고맙습니다. 와, 나왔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꽤 좋은, 저희한테 없는 거거든요. 저희한테 없는 특일이기 때문에 슈퍼 레어 중에서 특일이, 예, 없는 게 나왔습니다. 다행이고요. 와, 좋습니다. 네, 에브이. 와, 이거는 이제 좀 있으면은 저희, 저희 모아놓는 데 갑니다. 와, 에브이 민호야.
응.
와, 에브이 특일 슈퍼 레어.
에이브이 책이.
와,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제 마음 편하게 좀 뜯겠네요. 와, 좋습니다. 뭐, 뭐가 나와도 상관없었고요. <clears throat>
블래키만 나왔으면 좋겠어.
블래키 V가 좀 하나 정도 나오면 좋겠고요. 음, 블래키 V가.
응. 블래키 브이맥스로.
어, 하나, 둘.
블래키 옆에. 블래키 옆에.
와, 님피아가, 여러분들 이거 님피아가 굉장히 잘 나와요. 님피아 브이맥스가 굉장히 잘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예, 님피아 브이맥스 잘 나옵니다. 님피아. 그러면은 지금 오늘 이미 특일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영상은 요건 특일을 요건 찍 요거 하고, 그리고 오늘 뭘 할 거냐면요, 바로 요거 하고 끝나고 나서 요거는 안 뜯을 거예요. 요거는 안 뜯고, 어, 요거 하고 나서 샤이니 스타를 뜯을 거예요. 알았죠? 샤이니 스타를. 자, 그 다음에 민호가 샤이니 스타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샤이니 스타를 굉장히 좋아해서 한번 같이 요거 끝나고 샤이니 스타 하나 뽑, 하나 뜯는 걸로 하겠습니다. 글레이시아 V. 글레이시아 V도 많이 없어요. 네.
응.
글레이시아 V도 없고요. 자, 이번에는 무슨 브이맥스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글레이시아.
자, 자, 짠, 글레이시아 브이맥스.
글레이시아요.
요것도 좋아요. 네, 저희가 님피아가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님피아. 님피아는 좀 안 나오고, 글레이시아하고, 그다음에 블래키하고, 그다음에 또 뭐 있더라?
블랙. 니피아.
니피아. 어, 걔네들이 좋지.
응.
님피아는 별로예요. 님피아는 진짜, 님피아는 별로인 것 같아. 이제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응.
님피아는 그만. 라이츄. 라이츄 저희 모으고 있습니다. 라이츄. 이거 모으고 있어요. V카드 나왔고요. 자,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도 많이 없어요, 저희. 부스터도 이제 많이 없어가지고 요것도 좋아요. 요것도 많이 안 나오는 카드더라고요, 요새 보니까. 이제 여기서 블래키만 하나 나오면 딱 좋겠는데요. 자, 한 장 남았어요. 보니까 딱 V, V 카드가 한 장 더 나올 것 같아요. 아빠가 보니까. V 카드 보시면 이렇게 있죠.
이제 교체.
자, 글레이시아 V 나왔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에서 글레이시아로 다 떨어진 거예요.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레이시아가 세 장이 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은 사실 요렇게 나올 때 좋은 게 나올 때가 많이 있어요. 세트로 나올 때요. 예. 이게 막, 막 세트로 안 나오고 이것저것 나와버리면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예. 야, 근데 이거는 대박 카드인데 오늘 일곱 장이 나왔는데, 와. 자, 보시면 이브이,
저기.
엔테이 카드 이렇게 해서 강화 확장팩에서는 어, 아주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이고요. 아주 흡족이고요. 흡족. 예. 에브이브이가 나왔기 때문에, 특일이 나왔기 때문에 흡족이고요. 저희한테 없는 거거든요. 예, 좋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자, 이제 민호가 샤이니스타를 하나 뽑을 거, 뜯을 거거든요. 자, 저희한테 샤이니스타가 있고요. 요거는 보너스 영상입니다. 보너스 영상. 자, 여기에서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뺀 뒤에 거 있는데.
자.
빛나요, 저한테?
<laughs> 어, 많이 빛나. <laughs> 어, 빛나.
빛나죠?
어, 빛나. <laughs> 좀 빛나는데, 민호야? 좀 빛나. <laughs> 막 반사가 막 돼, 막 반사가, 빛이 막. <laughs> 뭘까? 아빠 궁금한데. 말하면 안 돼요? 네, 말하면 안 돼요. 형아들하고 친구들한테 먼저 해야 되니까 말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아빠 줘보세요. 말하지 마시고 조용히 해야 돼요. 알았죠? 민호 봤으니까. 네. 자, 좋은 게 나왔어요. 자, 아니, 그러지 마세요. 자, 좋은 게 나왔어요. 민호 봤잖아요. 그쵸?
네.
네, 좋은 게 봤으니까. 자, 자. 자, 여러분들. 어, 샤이니스타에서 좋은 게 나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래뱀, 파라코, 쏘겨모, 자, 수완나, 스피드 에너지, 자, 킬가르도, 자, 브리뭄,
소영 뭐지? 로카르.
보스의 지령, 홀로카드. 자, 하나, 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펄스멍 V, 펄스멍 V, 뭐지?
이렇게 스파라.
이로치, 그쵸? 이로치 슈퍼 레어, 그쵸? 펄스멍 V, 이로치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스파라.
어, 아, 저는 또 너무, 저는 이 골드 카드를 생각을 했었는데, 네, 그건 아니었네요. 네, 이로치 V super rare, 어, 이로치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이렇게, 오, 자, 이로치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 이로치, 펄스멍.
이렇게.
자, 그러면은 민호, 자, 빠빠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그러면 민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요렇게.
자, 나왔습니다. 이렇지.
탐으로 나와죠.
탐로도 해줄 거야? 어. 자, 펄스몽 이로치.
펄스.
슈퍼 레어 이로치 나왔습니다. 펄스몽.
이로치가 나왔어. 이로치. 또.